신용카드현금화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요즘 검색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대출은 점점 막히고 현금 서비스는 이자가 부담되니까 대안으로 찾는 방법 중 하나가 된 거죠. 실제로 유행처럼 자리 잡으면서 짧은 시간 안에 바로 입금이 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신용카드 현금화가 어떤 구조인지, 그리고 안전하게 이용하려면 무엇을 꼭 확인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이 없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기 어려우시다면 안전하게 신용카드 현금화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신용카드 현금화는 본인 카드에 남아있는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신용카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구매한 모바일 상품권을 상품권 매입처에 판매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잠깐 혹시 눈치채셨나요? 이 방식은 대출이 아니라는 걸요. 단순하게 상품권을 사고 파는 방식이다 보니까 신용조회도 없고 직업이나 소득 증명 같은 번거로운 서류도 필요하지 않다 보니 비교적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업체에서는 상품권을 무이자 12개월 할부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주기 때문에 목돈이 필요할 때도 부담 없이 이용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까지 신용카드 현금화를 찾는지 이제 아시겠죠? 다만 주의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신용카드 현금화는 결제 금액이 다음 달 요금으로 청구되기 때문에 할부를 이용한다 하더라도 본인의 상환 능력에 맞게 이용하셔야 합니다. 둘째, 모든 업체가 안전한 건 아니에요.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불법적인 방식을 사용하는 곳도 있습니다. 셋째, 카드사 규정에 어긋나는 방식으로 진행한다면 신용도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야 하고 본인 상황에 맞게 신중하게 선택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 차이가 실제로는 꽤 크게 다가오니까 꼭 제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정식 등록 업체부터 확인해서 진행해보세요. 상담은 무료고 단순히 가능 여부만 체크해도 괜찮습니다. 급할 때는 이런 방법 하나가 생각보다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직은행원 손나은이었습니다.